안녕하세요. 착한 차량만 소개시켜드리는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주행성, 디자인, 퍼포먼스 모두 갖춘 BMW의 명차 BMW 5 시리즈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바로 BMW F바디의 528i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앞뒤 범퍼 그리고 휠까지 모두 M팩으로 dress-up까지 모두 마친 정말 멋스러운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그럼 바로 스펙 정리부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BMW 5 시리즈 528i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 2012년 10월에 최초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차량 주행거리는 14만 4천 킬로, 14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주행상 전혀 문제없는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판매되고 있는 금액 1,090만원, 1,090만원에 이 M팩으로 dress-up까지 된 528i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차량 먼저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컬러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중고차 시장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화이트 바디 컬러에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전면 유리 쪽에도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상태와 본넷, 범퍼 쪽에도 지금 돌방이나 기스 없이 도장면 정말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범퍼 쪽 보시면 이렇게 M범퍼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블랙 그릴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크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또한 지금 백화현상 하나 없이 투명도까지 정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헤드라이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헤드라이트 워셔 기능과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이제 측면 부분 쪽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도 지금 M휠로 적용이 되어 있는 데다 검은색으로 도장까지, 블랙으로 도장까지 맞춰서 정말 시크한 매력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도 지금 70% 이상 많이 남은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위쪽 앞쪽 휀다부터 옆 도어, 뒤에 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쭉 비춰봤을 때 지금 굴절, 문코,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차량 손잡이 부분도 전 차주분께서 관리해주신 흔적이 나타나는 게 이렇게 가드 범퍼까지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장착해준 모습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휠 타이어 또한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는 약간 생활 스크래치 있는 모습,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70% 이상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후면 부분도 한번 보실 텐데요. 후면 부분도 지금 보시게 되면 후면 유리 부분도 정말 깔끔한 상태, 그리고 이렇게 트렁크 도어 쪽에 스포일러 작업까지 추가로 해주시고 아래 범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M범퍼로 dress up 다 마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도장면도 정말 깔끔하고 뒤쪽 리어 램프 또한 지금 깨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와 가운데 쪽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뒤쪽 후방 카메라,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안쪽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트렁크 내부 공간 모습 보시면은 지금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숙이 깊숙이 공간이 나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골프백 같은 경우도 두 개는 충분히 실릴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조수석 측면 부분 쪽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측면 부분도 지금 영상으로 쭉 비춰주시면은 지금 도장면 정말 굴절, 기스, 흠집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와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앞뒤 모두 타이어 트레드 70% 남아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탑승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도 지금 영상으로 비추어 보면은 뭐 흠집 난 곳이나 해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와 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모두 이렇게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시트 1, 2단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발밑 아래쪽 보시면은 전차주분의 관리가 느껴지는 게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적용을 해주셔서 정말 차량 관리는 정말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량 탑승해서 시동까지 한번 걸어봤는데요. 지금 역시나 휘발유 엔진답게 엔진 정숙성도 정말 좋은 모습, 그리고 핸들에 손을 얹어 봤을 때도 부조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전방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 실주행거리 14만 4,598km 실주행거리 나와 있고, 지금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 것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계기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전면 유리 쪽에 이렇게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어 주행하실 때도 전방 시야 유지하면서 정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핸들 이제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핸들 좌측 밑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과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당연히 스마트 버튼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stop off 버튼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보시면은 BMW 정품 내비게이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선명도 정말 좋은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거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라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3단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은 이 차량 ambient light도 정말 멋스럽게 멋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옆쪽으로 한번 보실 텐데요. 기어 노브 옆쪽으로는 이렇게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 모두 변경할 수 있는 버튼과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 on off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이렇게 DIS 조그 셔틀까지 모두 탑재된 차량입니다. 상단 부분 쪽 보시게 되면은 ECM 룸미러와 앞쪽, 앞뒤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차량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까지 정말 좋은 모습과 지금 열고 닫을 때도 레일 걸리는 소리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렇게 528i 차량 앞좌석 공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뒷좌석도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영상으로 비춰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지금 뒷좌석 공간은 앞좌석 공간보다 사용감이 없어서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 보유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공간도 이렇게 발밑에는 코일 매트로 전부 앞뒤 공간 사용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차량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공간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뒷좌석에서 이렇게 전방과 옆쪽 보기에도 틴팅지 지금 바랜 곳 없이 정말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legroom 공간도 지금 충분히 여유로운 모습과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양쪽 모두 열선 시트 3단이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장 부분에도 뭐 이물질 없이 컨디션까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차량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까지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들리시는 것과 같이 엔진 컨디션도 휘발유 엔진답게 정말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그럼 마지막으로 최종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BMW 528i F바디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앞뒤 범퍼 그리고 휠까지 모두 M팩으로 dress up돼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2012년 10월에 최초 등록된 2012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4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만 있는 주행상 전혀 문제없는 차량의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도 누유 또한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090만원, 1,090만원에 이 M팩으로 dress up까지 되어 있는 528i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이 차량 관련하셔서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종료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고요. 이상으로 차카다중고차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